네, 안녕하세요. ELS, DLS 편 진행자 표인봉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ELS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ELS와는 조금 다른 상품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웰스에듀 조재영님입니다. 어떤 상품 알아보나요?
지난 시간까지는 ELS의 기본과 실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DLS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LS, 예, DLS 저도 많이 들어봤는데요. ELS는 주가 지수, 주가를 기초자산으로 하는 반면 DLS는 참 많은 것들을 기초자산으로 설정할 수 있죠?
그렇죠. DLS의 기초자산으로는 유가, 금가격, 은가격, 환율, 금리 등 많은 종류의 자산 가격들이 설정될 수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DLS의 선택이 오히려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네.
사실 평소에 주가 관련 뉴스는 자주 접할 수 있지만 유가나 금가격, 은가격에 대해서는 별로 접할 기회가 많지는 않거든요.
그렇네요. 자주 접해보지 못했던 기초자산에 대해서는 좀 더 자세히 알아봐야 나에게 맞는 DLS를 선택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럼 대표적인 기초자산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환율을 기초자산으로 설정한 DLS를 살펴보겠습니다.
네.
대부분 원달러 환율을 기초자산으로 하는데요. 원화가 강세가 되면 환율은 낮아지고 달러가 강세가 되면 환율은 높아지죠.
네. 이게 늘 헷갈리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이러한 환율을 기초자산으로 한 DLS는 최초 설정 기준일 환율 대비 일정 수준의 범위를 벗어나지 않으면 수익을 지급하는 레인지 구조 DLS가 있고요. 최초 설정일 기준일 대비 환율이 일정 수준을 넘어가면 수익을 지급하는 DLS, 이런 두 가지가 대표적인 구조입니다.
네.
또 원금 보장형 환율 DLB도 많이 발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가라든가 금 이런 원자재를 기초자산으로 한 DLS에 비해서는 수익률이 좀 낮은 편입니다.
그러면 유가 DLS는 어떻습니까?
그럼 먼저 유가에 관해서 좀 살펴보죠.
네.
유가는 쉽게 말해서 원유, crude oil의 가격을 말합니다. 이 지구상에는 워낙 다양한 종류의 원유가 존재하고 있고 각 원유마다 가격이 각각 따로따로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좀 복잡한데요.
DLS의 기초자산으로 쓰이는 유가로는 WTI, 즉 서부 텍사스산 중질유 유가하고 브렌트 유가가 대표적입니다.
네, WTI는 말씀하신 그대로 미국 텍사스 산이겠고요. brent유는 북해산이던가요?
네, 맞습니다. 가장 거래가 활발한 유종이 WTI여서 일반적으로 유가가 올랐다, 떨어졌다 하는 뉴스는 대개의 경우 다른 커멘트가 없으면 WTI 가격을 기준으로 합니다.
네, 그런데 이 정확히는 WTI 가격이 또 아니라면서요.
예, 여기서부터 좀 복잡해지는데요. 원유를 현물로 직접 거래를 하는 것은 물리적으로 상당히 불편하기 때문에 대부분 선물, 퓨처스 거래를 통해서 거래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네.
즉, 정확하게는 WTI 가격이라기보다는 WTI 선물 가격이 정확한 표현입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 표현을 하면 선물은 거의 매월 결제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WTI 선물 가격도 2월물, 3월물, 4월물 이런 식으로 거의 매월별로 존재합니다.
네.
그래서 WTI 선물 가격보다 더 정확한 표현은 최근월물 WTI 선물 가격입니다. 그래서 DLS 투자 설명서를 자세히 보시면 WTI 선물 최근월물 정산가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네, 이 금융상품들이 용어가 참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일반적으로는 그냥 기름값이라고 생각했었는데 WTI 선물 최근 월물 정상가 이렇게 된다고요?
예, 많이 복잡합니다. <laughs> WTI 원유가는 2016년 2월에 26달러 수준까지 떨어졌다가 최근에 뭐 60불, 70불 수준으로 반등에 성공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이 중요한 포인트는 원유가는 국제 정세에 따라서 등락폭이 좀 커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네.
그렇겠죠.
아래 표에서 보시다시피 2016년 1월에서 3월 유가 급락을 해서 유가 연동 DLS 투자자들은 수천억 원의 손실을 기록해서 평균 손실률이 67.2%에 이르렀습니다.
네.
100만 원을 투자한 투자자들이 겨우 37만 원 원금만 건졌다는 뜻이죠. 그런데 또 2018년 1월에는 조선비즈 기사에 의하면 유가 폭락으로 묶였던 DLS 5,500억, 3년 만에 효자로 변신 투자자 품에, 이런 기사 헤드라인처럼 유가 반등으로 인해서 묶여있던 DLS가 수익 상환될 확률이 높아져서 수익 실현이 가능해지기도 했죠.
네, 일반적인 투자 대상이 다 그렇지만 유가도 변동성이 꽤 큰 것처럼 보이네요. 자, 그럼 금 가격도 저희가 좀 살펴볼까요?
네, 금 가격의 가장 큰 장점은 이 흔들림이 적다는 것입니다.
네.
WTI의 최근 3년 변동성이 25.79% 정도인데 비해서 금 가격의 변동성은 15.06%로 원유보다 변동성이 훨씬 작습니다. 참고로 금의 수요가 좀 독특한 특징을 갖고 있는데요. 중국과 인도의 금 수요가 세계 금 수요량의 절반 넘게 차고 있다는 점이 좀 특이합니다.
그런데 원유는 저희가 배럴당 가격 이렇게 표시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금 가격은 단위가 어떻게 되나요? 설마 저희가 잘 알고 있는 한 돈, 두 돈 이렇게 하진 않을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이 세계적인 국제적인 표준 금의 거래 단위는 트로이 온스라는 단위입니다.
트로이 온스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하는 온스랑은 또 다른 단위인가요?
네, 온스는 부피나 무게를 재는 단위로서 한 28.35g으로 환산됩니다. 그런데 이 트로이 온스는 금, 은 이런 귀금속, 보석의 무게를 재는 단위로 약 31.1035g으로 환산이 됩니다.
네.
이 둘 간의 차이가 9%나 차이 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참고로 한 돈은 3.75g입니다.
네, 가격의 단위도 좀 신경을 써야겠네요.
그렇죠. 금값이 워낙 금값이니까요.
네.
1%, 1g 차이도 어마어마하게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금값은 일반적으로 경기가 뭐 이렇게 위기다 뭐 이럴 때 좀 상승하는 편이죠.
네, 맞습니다. 금이라는 자산은 대표적인 안전자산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전쟁이라든지 인플레이션이라든지 이런 상황에서 금값은 상승하죠. 반대로 미국 달러 가치가 상승할 때는 반대로 금 가격이 하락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DLS의 가장 대표적인 자산인 원유가와 금 가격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봤는데요. 이런 내용들을 저희가 어디에서 좀 자세히 살펴볼 수 있습니까?
예, DLS 기초자산에 대한 정보의 대부분은 DLS 투자 설명서에 자세히 기술되어 있습니다. 좀 번거로우시더라도 가입하시기 전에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다양한 기초자산을 설정할 수 있는 DLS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